워라밸은 환상이다.
<laughs>
<laughs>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균형 잡힌 삶?
네.
그건 거짓말이지. 그건 있을 수 없는 상태지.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얘기하는 균형은 이렇게 뭐랄까 지그재그가 엄청 일정한 지그재그를 우리는 그 균형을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작가도 뭐 그런 가족을 막 다 돌보지 않고 내 하는 일에만 집중하고 아니면 돈만 벌고 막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에요. 다만 그 지그재그가 굉장히 좀 길었다 짧았다 하는 거죠.
음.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일과 예를 들면 가정과의 워라벨, work-life balance를 맞추겠다.
음, 음,
그럼 그 중간에 그 밸런스 있는 상태가 도대체 뭐냐? 그런 질문을 일단 시작을 하잖아요. 예를 들면 내가 하루에 뭐 9시간의 일을 했어. 그러면 나머지 뭐 24시간 중에 또 9시간을 그럼 가정에 할애해? 그게 이제 밸런스가 맞다고 보는 거냐?
음, 음,
아니면 뭐 어떤 식으로 도대체 균형을 맞춰야 되냐? 그게 이제 애매하다는 거죠.
음,
그리고 내가 무언가 몰입해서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면 내가 뭔가 나의 원띵을 찾았어. 그래서 여기에 몰입하다 보면 사실 어느 날은 밤새서 꼴딱 할 수도 있는 거고, 어느 날은 뭐 하다가 지쳐갖고 좀 빨리 끝낼 수도 있는 거고, 늘 이렇게 중도를 찾는 삶이 실제 얼마나 있나 이런 걸 생각해 보면 별로 없다는 거죠.
음. 그쵸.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흔히 워라벨 워라벨 외치는 것도 그냥 퇴근 후에는 내 시간이 좀 보장됐으면 좋겠다 정도의 의미인 건데,
음.
음.
사실 그런 것도 뭐 일은 이미 할 만큼 했고 쉬는 시간 조금 보장되는 게 그렇다고 정말 균형이 맞는 거냐? 이런 생각도 좀 해볼 수 있고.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얘기하는 그 말에 일부는 동의가 되고, 사실 뭐 내가 좋아하는 일 하면서 집중하는 시간은 그게 뭐 나의 삶의 균형을 해친다기보다는 내가 뭔가 좀 열심히 함으로써 얻어지는 게 있고 목표가 있다 보니까 내가 내 스스로 의욕에 불타서 하는 거잖아요.
음.
그게 되려 또 행복한 순간일 수도 있는 거고.
음.
그게 가족에게는 불행한 <laughs> 순간.
그래서 네, 그쵸. 이제 예.
아빠가 도저히 우리를 돌봐주지 않는다라고 너무 섭섭하다.
음.
어떻게 내가 무슨 발표회를 하는데 안 오실 수가 있지?
음,
뭐 그럴 수 있는 거죠.
음, 네.
예, 나보다 더 중요한 일이 아빠는 많구나라고
그렇죠.
음.
섭섭해하면서. <laughs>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균형에 대해서 고려해야 될 게 이제 많은 거죠.
네네.
관계의 균형도 생각해야 되는 거고,
음.
네.
나와 이제 휴식과의, 일과 휴식과의 균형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한데, 잘 고민해 보고 거기에서 합의점을 찾아가야 되는
음.
네, 그래서 저자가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그 저자가 얘기하는 균형은 막 아까 일정하게 매일매일 그런 균형이 있는 게 아니라 와, 지금 이거 너무 재밌어.
거죠, 사실은.
혹은 아, 이거 지금 제대로 해야 될 때야. 이거 지금 집중해야 돼 해서 쫙 갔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가족들이 섭섭해하고 소홀하다고 좀 뭐라고 해요. 그러면 아빠랑 캠프를 가고 싶다고 해요. 그러면은 그래, 캠프 가자. 지금 좀 바쁜데 약간 양보하고 캠프를 또 가기도 하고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매일매일 일정하게 일하고 일정하게 <laughs> 그렇게는 할 수 없다.
음.
그거는 좀 그런 균형 상태는 아무것도 열심히 안 하고 있다는 거다.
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자는. 그래서 여기 말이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다른 책에서 인용을 한 문구예요. 삶이라는 게임에서 5개의 공을 저글링하고 있다고 상상해보라. 그 공은 각각 일, 가족, 건강, 친구, 정직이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그것들을 모두 떨어뜨리지 않고 성공적으로 저글링하고 있다. 하지만 어느 날 일이 고무로 된 공이라는 걸 깨닫게 된다. 그걸 떨어뜨리면 도로 튀어오를 것이다. 하지만 다른 4개의 공, 즉 가족, 건강, 친구, 정직은 유리로 만들어져 있다. 그걸 떨어뜨리면 돌이킬 수 없이 흠이 나고 이가 나가거나 심지어 산산조각이 날 수 있다. 그래서 저자는 좀 착한 척은 하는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일은 고무공이지만 정직을 잃는다거나 가족 건강 그런 것들을 잃으면 이제 돌아올 수 없으니까 균형을 지키는 거를 좀 일에 집중하되 잃지는 마라.
음.
<laughs>
네. 그래서 계속 원띵을 하면서 강조하는 게 내가 이 하나의 원띵을 함으로써 다른 일을 쉽게 하거나 보다 혹은 안 해도 되게끔 하는 걸 찾으라고 계속 얘기하는 게 그만큼 시간을 좀 적게 들여서 활용할 수 있는 뭔가를 찾으라는 거고 그만큼 효율적으로 일하는 방법을 찾아라 라는 얘기를 계속 강조하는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네.
나머지의 균형들을 다 맞추기 위해서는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해야 된다.
제가 이제 무슨 방송에서 봤는지는 얘기하지 않겠는데 봤는데 부부가 이제 너무 남편이 일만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계속 그 학부모 응답을 해주는 거예요.
음,
학원 같은 걸 하는데.
음.
근데 이제 아내는 이제 정말 둘이 얘기하려고 막 술상 같은 거 차리고 애기 재우고 술상 차리고 이제 얘기하려고 하는데 또 학부모 뭐 연락이 12시에 온 거죠. 밤 12시에.
음.
근데 그걸 막 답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진짜 얘기하자고 앉았는데.
그건, 네.
그래서 보고 저 사람은 참 일을 못하는 사람이구나라고 혼자 생각을 했거든요. 제 얘기 들으면 이게 무슨 방송인지 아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음.
음,
저 사람은 굉장히 일을 못하는 사람이다 라고 <laughs> 생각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원띵인 것 같아요. 사실 학부모 상담을 12시에 해줄 거란 기대를 사람들 하지 않잖아요. 근데 그냥 남겨놔야지 지금 안 하면 좀 잊어버릴 것 같으니까 하고 그런 카톡 있잖아요.
음.
업무 카톡 같은 걸로 이렇게 보내놨어요. 답이 오는 거예요. 그럼 또 답이 왔네.
음.
그럼 또 답을 하게 되잖아요. 아, 그럼 어떻게 되나요? 선생님. 이렇게 좀 상담이 막 되는 거예요.
음.
그거 그냥 5시, 8시부터 6시까지, 4시까지 한다 이렇게 해놓으면 될 것을 왜 저렇게 해놓고 와이프랑 맨날 싸우고 있을까? <laughs> 참 답답하다.
음.
착해서 그래, 착해서.
음.
그러니까 이해는 가지만 근데 자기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고 믿고 있고 네, 아내가 화를 내면 왜 나를 밀어주지 않는 거지?
<laughs> 네. 대부분 다 그래요. 이게. 음,
나를 왜 서포트 해주지 않는 거지?
음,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분들은 이런 책을 한번 읽어보면 내가 정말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자문을 던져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내가 지금 이 시간까지 가족을 좀 외면하면서 이 시간까지 이렇게 학부모들 상담을 하는 게 과연 옳은가, 중요한가, 이걸 안 하면 정말 내가 생계에 문제가 생기는가, 이런 고민들을 한 번씩 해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음. 그쵸.